와.
요! 아스트로 라빈 31. 귀엽고 상큼하게 31.
1 2
3.
아니 이거 36
369 하세요.
귀엽고
아니야?
그거잖아.
눈치 게임이었는데.
네, 31 먼저 하는 사람.
31 먼저 하는
이거 아이스크림 뒤처리 다 하기.
1 2
4 5
6, 7, 8.
90 11.
12 12 13.
네?
12 12 13은
12 13 14. 12 12 14. 근데 나 넘어갔어.
했는데 왜?
12 13 14.
14 15 16.
6 7 8.
19 20 21.
22, 23, 24.
25 26 27. 나 아니다. <laughs> 형이 결정해.
28 29 30.
아니 근데 치울 게 없어.
나야?
치울 게 없어.
라키야 라키 아니야?
라키,
라키지?
치울 게 없어.
해. 아니 치울 게 왜 없어? 이 드라이 아이스도 먹어야
드라이 아이스도 일부러 먹어야 되고.
드라이 아이스도 다 먹어야 되고요. 남기면 안 돼요.
아, 슈팅스타처럼 상큼한.
네.
또 은우 씨가 아스트로 라빈스 광고를 또 찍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찍었는지.
표정 연기, 표정 연기.
아, 그거 어떻게 찍었냐면요.
팔콘, 팔콘.
여기 아래에서 라키가 유승호 선배님.
어우야.
어휴, 라키 큰일 났다.
유승호 선배님이다.
여기서 제가 숨어 있다가 기만 자세를 하고 있어요.
네.
일단 숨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찍었어요.
아.
내가 유승호 선배님.
첫 대사가 뭐예요? 그거?
발 이렇게 해야겠다.
아, 그거 대사 알려줄까요?
네.
대사가
발을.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저희.
점심 먹고 난 후에는 베스킨라빈스 팔콘 이거였나?
난 다 봤어.
그거 후시 녹음 때가 재밌었어요. 후시 녹음 때.
후시 녹음은 따로 그거 가서 하는 거예요?
맞아 있죠.
점심 먹고 나서는 팔콘. 팔콘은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마블. 눈사람처럼 이렇게.
매 아니야, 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응?
팔콘이 매 아니야?
매가 뭐야? 이 매?
응.
매난국죽.
팔콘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팔콘이 매.
아, 마블에서?
응.
마블 맞아 맞아. 그 있잖아. 그 인간인데 약간 아이언맨 같으신 분.
네, 맞아요. 그 누구 친구인데?
되게 잘 표현한다.
아이언맨 친구.
아이언맨 친구.
아니야.
아니야.
캡틴.
아, 캡틴 친구, 캡틴 친구.
캡틴.
아무튼 댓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 진짜 어둡게 나온다.
와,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어유 어유 어유.
어휴.
어둡자.
약간 야 징징 야 징징 징징 징징이 징징이가 걸어가는 소리 내주세요.
우와.
아 진짜요. 야, 뭐 필터라도 해봐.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진진이가 돌아왔다.
이렇게 하얀 친구를 말이야, 그지?
와, 단독 VM이다 이제. 그럼 우리 이제 끝이야 우리 출연.
안녕하세요, 진진입니다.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아 진짜 웃겼다. 아까 고블린인데.
슈렉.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먹고 있는 아이스크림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레인보우 샤베트도 있고 슈팅스타, 엄마는
엄마 외계인, 엄마 외계인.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개인 방송이에요.
개인 방송이에요.
있고요.
뭐 왜 형 혼자 해요 그러면 형 혼자.
너무해요. 아.
맞아요.
저 안 찍고 있는데요?
왜 라키 개인 방송이에요.
아, 왜 이렇게 개인 방송이에요?
아 왜 저 개인 방송이에요?
아, 왜 윤서야 개인 방송이야?
<laughs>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어때요? 맛있어요, 여러분들?
나 레인보우 샤베트 먹을래.
아 이거 드세요. 네.
이거 다 가져가요.
안녕, 내 이름은 스푼이야.
몇 스푼?
한 스푼. 저는 여기서 슈팅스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엄마는 외계인 제일 맛있는데 난.
초콜릿이 없어요.
슈팅스타.
이거죠.
외계인이 제일 맛있어.
이거지.
응.
난 이거 레인보우 샤베트.
아래 아무것도 없나?
다른 거는 약간 질려. 빨리 질려.
똑같네.
음미하고 계신데
입안에 톡톡 터지네요.
맛있다 맛있어.
애명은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이게 뭔가 숨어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아닌데요?
맞아요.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뭘 기다려?
이거 그래.
여기를 파헤쳐 보자 그럼.
사나는 뭐가?
똑같다니까 이거
초콜릿, 초콜릿.
저는 쿠키앤크림을 좋아하는데.
샤베트야.
네.
쿠키앤크림 여기 있다. 쿠키앤크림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이거 아까 그거잖아.
오.
딸기 크림.
아 이거 그거다. 치즈.
왜 버려?
아니 아.
<laughs> 아까 그러라고.
아! 그거야. 치즈야, 치즈.
치즈가 왜? 얼마나 맛있는데?
맞아.
슈팅스타도 먹을만함.
쿠키랑 섞인 것 같은데.
아 쿠키다, 쿠키야, 쿠키야.
야, 거기 엄마는 외계인 다 먹었냐?
쿠키랑 섞였어.
이거? 우리 엄마 외계인이야?
응, 나 엄마 외계인 한 번.
쿠키앤크림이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아, 여기 아래 있다. 아래. 여기 아래 있어. 쿠키앤크림. 저 쿠키앤크림이 제일 맛있습니다.
저도요.
근데 왜 엄마는 외계인일까? 갑자기 생각이 드는데 왜 엄마는 외계인일까?
외계인일 수도 있지.
초코 맛인데 왜 엄마는 외계인이야?
너희 어머님도 외계인이죠 사실. 사실 지난번에 나한테 얘기했잖아.
<laughs> 신비해.
너도 몰랐지? 너 원래 이 우주에서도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따단딴. 그것이 알고 싶다.
너 사실 정글의 아이야.
응, 맞아. 너 형 정글의 법칙 갔을 때 거기서 형이 데리고 왔어.
그래서 너가 털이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몰랐지?
페트병.
사실 여기서 그래서 내 칩을 빼내가지고 새롭게 심어준 거야.
그건 아니지, 근데.
죄송합니다. <laughs> 형 아이스크림 먹지 마.
왜?
안 돼.
아, 쿠키크림 진짜 맛있다.
나.
야, 요거트 있는데?
네?
나 방금 요거트 먹었는데?
요거네.
아이스크림도 그런 거 있나? 색깔 뭐 예를 들어 뭐 색깔 뭐뭐 섞으면 뭐 무슨 색 되잖아.
맞네, 요거트야.
흰색 주황색 섞으면 막 노란색 되는 거 있잖아.
요거트 진심 맛있어.
아이스크림도 뭐뭐 섞으면 요거트 맛 되는 거 없겠지? 미안, 죄송합니다.
응. 그건 없을걸?
저 MJ 형의 표정을 봐.
색소를 섞으면 되지.
너가 외계인이지. 너 외계인이지.
들겠다.
<clears throat> 오늘은 외계인?
그냥 크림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애플민트가 되게 맛있대요, 팬분들이.
에?
근데 애플민트가 없어요.
음.
<clears throat>
그게 제일 맛있어요. 엄마는 외계인이랑 아몬드 봉봉.
No, no, shooting star.
그건 너의 취향인 거지. 팬분들이 맛있다 그러는데 그걸 no no라 그러면 안 되지.
그게 맛있어요. 엄마는 외계인이랑
어? 야, 야, no no라 그러면 안 되지!
네? 저 에이핑크 선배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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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른 거예요.
에, 또 올렸다, 또 올렸어.
형 또 올렸어요.
누가 묻혔어 이거?
와, 진짜 형 대박이다.
하지마 no no no. 어 형. 와.
오늘은 내 날이 아닌가 봐.
얘 밀러야지.
이게 뭔지 아세요?
드라이 리허설.
요. 이거 김 나와 김.
드라이 아이스.
잘생김?
에?
이거 손으로 만지면은 화상 입어요, 화상.
왜 화상을 입는지 알려주세요.
너무 차가워도 화상을 입습니다. 저온 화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재질이 뭐냐면요, 드라이 아이스라는 자체가
한번 해보실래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플라스틱과 고무가 합쳐졌을 때 아따가!
뭘 따가워.
형 그거 그냥 닦아. 물티슈 없어?
아니 근데 이거 괜찮아.
아니 형이 괜찮은 게 아니라 스타일리스트 분이 안 괜찮아.
아니 이거 어차피 우리 그거 아니야.
응?
이거 우리 사복이야, 사복.
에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막 졸리네요.
이거 써? 그래도 우리 의상으로.
졸려요?
예.
어! 진진이 형!
어!
아! 진진이 형 방금 언제 찍었어요?
진진이 형 아니야, 진진이 형!
형 슈렉 한 번만 비춰주고 형 한번 보여드려요.
어! MJ 형! MJ 형, MJ 형.
아니, 잠깐 찍고 있어봐.
숟가락 살인마? 아, 왔다 왔다.
그럼.
와, 쌍숟가락, 쌍숟가락.
<laughs> 똑같아!
어. 한번 보여주세요.
뭐?
야.
아니야, 내가 더 닮았어.
응.
웃어야 돼, 형 웃어야 돼.
와, 닮았다, 닮았다.
와, 코가 비슷해, 코! 코가 진짜 비슷하다.
오.
진진 슈렉설.
핑크 매크롬.
닮았네.
그 여자는 누가 할 거예요?
여자 라키가 해야지.
피오나, 피오나.
여자.
레오나.
라고나.
아, 레오나는 아니야.
레오나는 롤챔프고.
레오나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피오나, 피오나.
피어나, 피어나.
여러분 맛있겠죠?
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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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왜 레인보우 샤베트 맛있는데?
나 그거 초코.
슈가 슈가는.
여러분 근데 제가 요즘 아이스크림에 빠졌어요.
아.
진짜 밥 대신 아이스크림 먹어요. 어 뭐야?
와, 너무했다 진짜.
아니 갑자기 여기로 가니까 스불스불 올라와요.
아, 진진이
그래서 내가
형이야?
형.
여기로 피한 거예요.
아, 대박.
여러분 이거 보세요.
나도 아까 맡았지.
이거 누구 발냄새야?
형.
나 아니야, 여기야.
형님들 둘 중 하나야.
대박이야.
아니야, 애명 아니야.
나
나 아니야.
애명 아니야.
아니야.
그럼 진진 형이지 그럼.
나 아니야. 내 훈련할까?
난 가본 적이 없네 원자리는.
아니 이거 보라니까 이걸.
응?
찍어주세요 이거.
아.
아니야.
지옥의 발가락.
이걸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난 아니야.
공룡발 공룡발.
아, 내가 한번 맡아볼게.
난 깨끗해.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난 진짜 아니야.
락키도 맡아봐.
비니가 은근히 심하네.
나 진짜 아니야. 난 진짜 아니야.
락키도.
나는 그렇게 심한 면 아니야.
아.
난 아니야.
아!
일주일에 똑같아.
다 똑같아.
나 안 난대 나는.
다. 일로 와봐.
애명 안 나.
나 안 나.
일로 와봐. 일로 와. 아이.
형이 진짜 심해.
너 나 안 나 별로 지금. 솔직히 안 나잖아.
야, 지금 좀 안 나.
아니 솔직히 안 나잖아. 왜? 왜 냄새가 웃기다고?
나도 안 나.
아, 안 나, 진짜 안 나.
아, 우리 무슨 원숭이 같아, 원숭이.
야!
아, 왜 그래요?
대면 어떡해.
아, 형이 드렸잖아.
아, 나 진짜 안 난다.
<laughs> 인사나 봐.
아, 얘, 너, 나.
딱 한 번 맡아봐, 딱 한 번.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 진짜 냄새 대박이다.
은우한테 되면 확실하게 알 수 있잖아.
아, 전 냄새 맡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지금 냄새 대박이야. 형이지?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아니, 내가 우리 둘이야.
나 그렇게 안 나는데.
응?
야, 진짜 별로 안 났어. 진짜 안 나.
춤을 하도 격하게 춰서 그래요.
예, 우리는 땀 많이 흘리잖아.
진짜 별로 안 나.
그래,
아.
아, 진짜로.
둘은.
그니까 인정해 너네 춤.
형, 아니, 진짜로.
근데 그거 왜 두 개 다 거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대볼게.
죽었다! 아, 대박이야.
나?
오!
나 안 나는데?
헐, 애명! 애명! 형 팔꿈치 봐봐.
와, 씨, 반대쪽, 반대쪽.
그 반대.
또 묻었어.
아.
아이 묻죠.
와, 피카소인데 피카소.
누구야? 아이 자꾸 묻죠 니네.
와!
화백이네, 화백.
아, 이제 다 말할 거야.
와, 벗는다!
내 몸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인가?
아.
자,
아, 발 치워라. 누구냐.
아, 나 갑자기 아이스크림 입맛 떨어졌어.
자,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에요. 제발요.
나 밥 대신 아이스크림 먹어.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자, 죄송합니다.
저희가 도를 지나쳤습니다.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도를 지나쳤어요?
저희
레로 가세요.
진짜 지났다.
아,
<laughs>
형 그런 걸 보고 핵노잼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분들은.
핵노제 잼은 냉장고 가서 찾아요.
네, 형님. 형님.
아니 뭐해 이거.
점심 안 먹어야겠다라고 하시네.
죄송합니다.
야, 빨리 대국민 사과해 빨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철없는 애. 야, 철없는 애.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뭐 떨어져?
오!
야, 철없는 애. 죄송하다 그래 빨리.
왜요?
왜 그래?
야, 너 때문에 지금
반응!
아, 형이 그랬잖아.
발냄새.
형이 난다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가만히 있었는데 냄새가 나는 거 어떡할 거야.
참아야지 뭐 어떡해. 형은 안 나?
너 안 나? 맡아볼래?
아니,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
그봐, 그런 게 잘못된 거야. 무조건 맞추라 해가지고.
진짜 대국민 전국민으로서,
뭐야 그거?
트라이, 트라이.
여기 아스트로 대표로서 사과드립니다.
아, 네가 대표야?
네.
아, 오늘부터 리더 라키.
아, 근데 우리 진짜 발 얘기는 그만하고
내가 아니
네.
우리가 지금 더쇼 사전 녹화를 끝내고 이거 팬
네.
소챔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쇼챔이요.
와.
와, 큰일
어,
<laughs>
났다.
와, 형.
<laughs> 너무 큰일 났다.
숨어야겠다.
쇼챔 사전 녹화를 끝내고 대기실에서 이제 팬분들이 선물해 주시는 맛있는 점심도 먹고 어제도 먹었었죠?
네. 네. 어제도
그쵸.
네.
먹었었죠.
어제도 엄청 났었죠.
오늘 이거 아이스크림도 서포트 해주신 거예요.
오늘 대박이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고맙다 비나.
잘 먹을게.
맛있는 밥과 오늘 갈비탕과
음. 음.
아, 예.
그리고 맛있는 이제 아이스크림까지 후식으로 완벽한 오늘의 메뉴입니다.
아, 후식으로.
아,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초콜릿
저는 얼마나
얼.
맛이네.
맛있었으면 옷에 다 묻히고 먹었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와, 형 좀 심한데요?
얼굴에도 묻은 거예요?
네, 다 묻었어. 얼굴도 묻고.
네, 묻고 엄청 초콜릿 묻었네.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네. 초콜릿 아이스크림. 아몬드 봉봉. 눈에 두 개 박혀 있어요.
오!
<laughs> 내가 그 맛이 톡톡 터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 <laughs>
오.
슈팅스타! 죄송합니다.
야, 자꾸 무리수 던질래? 숟가락 갖다 맞고 싶니?
아까 도에서 레로.
야, 베스킨 선물이야.
<laughs> 아니.
은우가 아이스크림을 진짜 좋아해요.
네.
아, 요즘 근데 진짜 빠져있어.
아, 배부르다.
하루에 10개 먹으러 살이 안 나요.
난 많이 아니, 저번에 은우 형이 그 저녁 먹으러 가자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자기는 저녁은 밥 대신 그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예, 요즘에 많이 빠졌어.
그래서 숙소 가서 아이스크림 10개 먹었어요, 혼자.
네. 이게 아몬드 봉봉이구나.
이분 왜 그러시는 걸까요?
나는 진짜 나는.
나른해서. 나른!
나른을 각자 표현해 주세요. 나른한 거를 각자 한 명씩 표현해 주실 거면.
형부터 하세요.
날?
네.
이제 거기죠. 거기 있잖아요. 산아파트. 이 느낌은 뭐야? 할 때 그 나른해지는.
아니, 표현해달라고, 표현해달라고.
네. 표현해달라.
아.
방금 한 거 아니에요?
아,
하나, 둘, 셋. 하.
아, 나른.
나름.
이분은 지금 표현하고 있고요, 지금.
자, 비니의 나름. 네. 이미 나른네, 이미 나른 나름.
이분은, 아, 이미 나른해요.
네.
네.
자, 라키 나름.
라키 씨. 네, 아프죠, 지금? 어디가 아프시죠? 아, 지금 어디가 아파요. 아, 지금 표정이, 아, 예.
빨리 해, 너.
아.
하기 싫니?
어? 하기 싫어?
와, 이제 하기 싫어 이제?
아, 나른해졌다.
형님, 형님,
잠깐 꺼봐. 다 모여.
형님.
다 모여!
애들이 표현을 잘 못합니다, 형님.
네. 나른하다는 표현을 여러분들 밥 먹고 났을 때 배가 굉장히 배부르잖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나른하다 나른하다 <laughs> 나 밥 먹고 나면은 네.
네, 형님. 밥 먹고 나면 그거 하면 토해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로 밥 먹고 난 다음에 나른해지려면은 이렇게 몸을 일단 풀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풀고 이렇게 걸을 때도 이렇게 휴식을 걸을 때도 이렇게 계속 서 있어야 돼요.
아.
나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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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른
좀비야 좀비.
다리 뭐?
나른 나른
해봐야겠다.
나른 나른. 자, 진진이도 한번 표현해주세요.
저요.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눈을 뜨고 코를 뜨고 아니, 코를 뜨고.
<laughs> 자, 코는 어떻게 뜨지 한번 보여주세요. 코는 어떻게 뜨는 거예요? 아, 이렇게. <laughs>
지금 나른함을 굉장히 표현해주고 있어요.
와, 와.
이거 거의 강아지 아니에요? 강아지들?
강아지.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저 밥 먹고 나서 기지개 필 때. 역시 멍냥이.
저희 그 강아지랑 고양이 있잖아요, 저희 아스트로에. 여기 강아지 있고, 여기 고양이 있고, 여기 그 뭐냐?
도리꼬요?
돌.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까 사나 원숭이 되게 귀엽다고 하셨어.
아니에요.
아이 MJ 원숭이가 창이.
아, MJ 형이 원숭이지.
<laughs> 저기요 지금 소.
가호, 가호.
숨소리가 굉장히 거칠어졌어요.
저기요.
황소인데 황소.
저기요. 이거 밥 매러 가야 돼요. 빨리 드세요.
흥분했어, 흥분했어.
흥분했어.
아니, 갑자기 너무 웃겼어.
숨이
갑자기 웃겼어 너무.
거칠어졌어.
아,
MJ 형, MJ 형.
이거 맛있네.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 약간 노란색의 초코.
아, 나 저거 주황색, 주황색.
어떤 거, 형? 봐봐.
노란색의 초코 같은 거.
이게 쿠키앤크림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 맛있네.
나 엄마는 외계인이랑 진짜 주황색 뭐예요 그거?
내가 맛있다 했잖아.
응? 주황색, 주황색.
샤베트.
여기 댓글에 사나머리 솜사탕 같다는 말이 있어요.
네? 레인보우 샤베트.
코튼 캔디?
한번 드셔볼래요?
저 하늘에
푸른 새하얀 구름을 따다줄게. 그 다음에 부푼 네 마음.
자, 우리 마지막으로 댓글을 몇 개 읽어보고.
과연 저희 콘서트에서 코튼 캔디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그건 비밀이지.
궁금하네요.
있을까요?
자, 아스트로 친구들, 건담 친구들, 네, 댓글을 몇 개
건담.
노홍전사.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거에 대해서 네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비니 삐졌지 세터님께서 비니 삐졌지 크크크 하셨는데 어떤 것 때문이죠?
왜요? 글쎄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에이, 확실히 삐졌네.
비니 확실히 삐졌네요. 오늘 쇼챔도 잘해요.
형, 형, 형 얼굴 크기 저희가 지구라면 형 태양 같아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너의 눈 힘 만들어 내 손.
아, 태양 선배님 말.
자.
자, 오늘 쇼챔 잘해요 라고 해주셨고, 그 다음에 사나 하트 5개.
네.
오, 오랜만. 하트 5개!
아, 입에 있는 거.
이거 몇 떴어?
<laughs> 입에 있는 걸 좀. 아, 진짜 친구야.
나 형이 하려면서.
하트 10개!
아, 하트 5개 유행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랜만이라고
대박.
개밥 가다.
하시네요.
형, 아이.
자, 윙크 해주세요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다 같이 윙크 해볼까요?
네.
소.
아.
<laughs> 그만 먹고.
어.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윙크.
찡긋.
두 쪽 다 할 수 있는 사람.
아, 예.
저요.
나
두
야, 두쪽 쉽지.
할 수 있어.
네?
쪽은 그냥 눈 감으면
맞아.
저 그거
윙크죠.
아니 각각.
드라마에서 하는 거 아니야? 맨투맨에서.
내가 그걸 안 봐.
아, 그래요?
저도 한번.
죄송합니다.
나도 그걸 안 봐.
맨투맨에서 그 박해진 선배님께서
네, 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윙크를 제가 비하인드를 봤는데 한쪽 윙크하는 걸 잘 못하신대요. 그래서 찡긋으로 윙크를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하는 건데.
한번 보여주세요, 진씨.
아, 원조세요?
저 그 ASMR 못 보셨어요?
네, 못 봤어요.
안 봤는데.
<laughs>
자기 것만 보고 껐구만.
형이 제일
진짜
아, 그거
마지막이에요. 아, 형이 제일 마지막이죠.
너무하네.
봤죠,
네.
한번
당연히.
딱 그 전까지 딱 봤는데.
보여주세요.
형 거 그거잖아.
보여주세요.
어!
네가 웃잖아.
아니요.
생각났어요.
어떤 거죠?
아니.
손까지 들 필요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손까지 들 필요는 없었다.
아유. 아유, 아유.
자자, 자자, 자자.
지금 눈 뜨신 거예요?
네.
아, 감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멤버들 ASMR 안 들어봤죠? 라고 하셨는데 들어봤어요.
들어봤.
당연히 들어봤죠.
전 나오자마자 들어봤어요.
첫 번째가 누구였지?
첫 번째가
저요.
아니야, 라형.
나야, 나. 내가 이렇게
라키,
두 번째 애명.
했지.
MJ 형,
<laughs>
진짜 L명 레전드 찍었습니다.
MJ 형 레전드.
진짜 L명처럼 할 순 없어요 이제.
MJ 형, 베이비 지금이야.
아, 그거?
아니, 베이비 안 나왔어.
아니야, 이거야. 밤새도록 넌 날 괴롭히잖아.
아, 맞아 맞아. 밤새도록 넌, 아, 이거야.
아, 밤새도록 넌.
밤새도록 넌 날 괴롭히잖아.
나.
근데 이상해 사실은
근데 이상해 사실은 들뜨고
들뜨고 있어.
들뜨고 있어.
있어 지금.
정말.
지금 조금, 아, 조금을 왜 띄어서 한지는 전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조금, 조금.
사실대로 말할까요?
네.
가사를 몰랐어요.
아, 이 형은 항상 우리 가사를 몰라요, 다.
어? 마상, 마상.
우와.
형, 마상이 뭔지 알아?
당연히 알죠.
알아?
뭔데?
마음의 상처.
아, 그거를 그대를
아, 그거만 아니길 바랬는데.
자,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왔어요.
그거를 정말.
아니야, 마상 막 누가 쓰는데?
네.
라키가 방금 썼어요.
네.
아니야, 내가 쓰는 게 아니야. 막 마상 써.
자, 오늘 쇼챔 저희가 사전 녹화를 하기는 했지만, 아, 말하잖아!
바람의 상처 이누야샤. 이누야샤 바람의 상처. 이거 알아요?
네,
알아요?
아는데 저희 또 이렇게 쇼챔 사전 녹화를 무사히 마치고 저희가 아, 오늘 이렇게 정신이 사나울까?
산구.
<laughs> 오늘 쇼챔 사전 녹화를 하고 저희가 네? 네?
형님 저 얼굴 안 그쵸?
너라서 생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본방사수 많이 해주시고 저희 아스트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 형. 베이비!
우리 생방도 있잖아요.
황금 얘기했잖아요. 귀 닫고 있었어요? 예?
그래?
예? 와.
오케이.
그럼
아, 이거 되잖아요. 김진영 선배님이랑 하는 거.
멘트.
그거는 지금 얘기하면 스포예요, 스포. 예?
네, 우리 끌려가 작가님.
우리 잘 가시오, 네, 잘 가시오.
끌려가요.
아, 수고했다.
자, 아무튼 저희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어스타 아스였습니다.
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제도 너무 잘 먹었어요.
고마워요. 완전
스테이크,
완전
맛있었어요.
스테이크.
맛있었어요.
네, 밥도 두 공기 먹고.
아이스크림도 너무 맛있어요.
오늘 갈비탕 대박.
슉.